비트겟 유저 여러분, 지금 본인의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만약 제가 여러분이 내는 수수료를 최대 81%까지 아껴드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비트겟 수수료 최대 81% 페이백과 50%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80% 이상 저렴한 비용으로 매매한다는 것, 이건 이미 출발선부터 수익을 확정짓고 시작하는 겁니다. 왜 이런 혜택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referral 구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누군가의 코드나 추천 링크로 가입했다면 여러분이 낸 수수료의 절반 가까이가 이름 모를 누군가의 수익이 되고 있었던 거죠. 이 구조를 바꾸기 위해 등장한 개념이 셀퍼럴입니다. 트레이더가 자신의 추천인이 되어 비용을 직접 회수하는 경제적 생존 전략입니다. 문제는 이걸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셀퍼럴은 활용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referral 코드를 이용하여 셀퍼럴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소에서 이 행위를 명백히 금지하고 있어서 계정 정지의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이 referral 파트너를 모집하는 경우인데요. 최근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 개인 유저가 거래소 공식 파트너라는 표현을 쓰면서 셀퍼럴을 모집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개인은 거래소랑 공식적인 계약이 절대 없어요. 이건 무조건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개인을 통해 셀퍼럴을 진행하면 요율을 언제든지 변경 가능하니까 100% 사기예요. 마지막으로 페이백 플랫폼 이용하기입니다. 공식 계약을 맺고 거래소들의 관리, 감독하에 운영되는 테더맥스를 통해 안전하게 페이백 받으셔야 합니다. 테더맥스는 아주 심플합니다. 여러분이 낸 수수료 중 추천인이 가져가던 그 커미션을 다시 여러분에게 환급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테더맥스가 대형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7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고 평균 370 USDT를 환급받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소와 직접 연결되어 24시간 실시간으로 출금도 가능합니다. 특히 비트겟 쓰시는 분들 여기 주목해주세요. 테더맥스를 통하면 최대 수수료 81%, 50% 페이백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트겟 VIP 7단계와 비슷한 혜택을 아무 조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테더맥스를 사용하여 받은 환급액이 무려 195만 원이나 됩니다. 시드머니가 같아도 한 달 뒤 잔고는 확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비트겟 쓰고 있는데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제가 딱 1분 만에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회원가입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초대 코드에 SELBITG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보너스 10 USDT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입하기를 누르시고 인증번호만 입력하면 테더맥스 회원가입은 끝났습니다. 이젠 거래소 연동을 하러 가야겠죠? UID 연동하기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테더맥스 추천인 코드로 가입한 거래소가 없으니까 아니오를 클릭하시면 거래소 선택 화면이 나올 거예요. 비트겟을 누르면 비트겟 회원가입 링크가 나옵니다. 똑같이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중요한 점은 꼭 테더맥스 추천인 코드가 입력돼야 됩니다. 다른 코드를 입력하시면 테더맥스와 연동이 안 됩니다. 비트겟 회원 가입을 하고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돌아가서 비트겟 UID를 입력하면 끝이 납니다. 비트겟 UID 확인 방법은 비트겟 홈페이지에서 내 정보를 누르면 나옵니다. UID 연동까지 마치셨으면 이제 즐기시면 됩니다. 트레이딩은 확률 싸움입니다. 비용을 81% 절감하는 것은 승률을 비약적으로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링크로 접속하세요. 남에게 주던 수수료 81%를 여러분의 수익으로 바꿀 시간입니다.